그 다음 여기 1 될 것이고 x가 1에 가까이 가니까 2분의 1이 되죠. 얘는 2분의 1 맞지? 여기 2분의 1이야. 그 다음 얘도 이제 인수분해 할 거야. x제곱 마이너스 1을 x 빼기 1 하나 하고 x 플러스 1분의 1이 여기 곱해져 있는 거지 이게. 그럼 또 x가 1에 가까이 가니까 2분의 1이죠. 그럼 얘만 남아. 이렇게 곱하기 2분의 1 여기가 빼기였지? 그럼 이제 얘가 뭐냐 이거야. x 1에 가까워지면 분모 0 되죠. x 1에 가까워지면 분자도 f1도 뭐가 돼야 돼? 0이지. 그럼 결국엔 여기 f 마이너스 f1이 생략돼 있죠. 그럼 요게 전체가 뭐지? f prime 1이지. 알겠니? 선생님이 얘기했잖아. 극한에서 0분의 0꼴은 다 뭐다? 미분계수다. 미분계수. 일단 f1이 0 돼야 되니까 1 대입해주면은 1 플러스 a 플러스 b가 얼마? 0이죠. 여기서 a하고 b에 대한 관계식 한 개 나오고, 그다음 여기서 f prime 1 곱하기 2분의 1 빼기 2분의 1을 한 게 4가 돼야 되지. 맞아? 2 곱해버리면 f prime 1은 9가 되네. 됐지? 응? 1? 이거 뭐 1? 여기 1? 아니 요게 f prime 1, x가 1에 가까워질 때 x 빼기 1분의 fx 빼기 f1 미분계수잖아 우리 배운 거. 자, 얘 미분하니까 2x 플러스 a가 되고 1 넣어주니까 2 플러스 a가 9가 돼야 돼. 그럼 a는 7, a가 7이니까 b는 마이너스 8. 이렇게. 자, 앞으로 이제 0분의 0꼴 문제는 다 이렇게 풀 거야. 미분계수로. 미분 때려가지고 풀 거라고 이렇게. 알겠지? 자, 됐지? 함수의 극한, 미분계수, 미분 다 하나야, 하나. 알겠죠? 이제 또 0분의 0꼴일 때. 0분의 0꼴이죠, 지금 이게. 여기다 써도 되지. 자, 봐봐. x 1에 가까워질 때 분모 0 되죠? 분자도 0 돼야 되지? 그럼 얘 미분해서 1 넣은 거. 그 다음에 얘 미분해서 1 넣은 거. 요게 4랑 같다 이거야. 그럼 2 곱하고 넘어가니까 f'1이 9 똑같이 나오죠? 여기 써. 이거 쓰면 돼. 자, 0분의 0꼴일 때, 0분의 0꼴일 때 분모 미분해서 1 넣고 분자 미분해서 1 넣어주면 이거랑 같다고. 극한값이 같아진다고.
응? X가 1에 가까워지잖아. X가 1에 가까워지니까 x에 1을 넣어야지. 만약에 x가 2에 가까워졌다면 2를 넣으면 돼. 0분의 0꼴이면 다 쓰면 돼요. F prime x 마이너스에서 미분하면 마이너스 1이잖아. 맞지? 야, t제곱 마이너스 5의 4제곱근이죠. T제곱 마이너스 5가 음수되면 돼, 안 돼? 안 되죠? 음수되면 안 돼. 그럼 t가 뭐 되면 안 돼요? 0 되면 안 되고 1 되면 안 되고 2 되면 안 되겠네. 그렇지, 그렇지. 짝수 제곱근이니까. 4제곱근이니까. 그 다음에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2도 있죠. 그 답이 5번. 어? 야, 마이너스 2의 4제곱근 무슨 뜻이야 이게? 그렇지, 4제곱해서 마이너스 2 되는 숫자, 실수 중에 4제곱해서 음수 되는 숫자 있어 없어? 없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 t제곱 마이너스 5가 뭐가 되면 안 돼? 음수가 되면 안 돼. 그러니까 t제곱 마이너스 5가 음수 되는 게 t가 0일 때, 1일 때, 2일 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일 때잖아. 네. 뭐. 아니, 그냥 쓴 거지. 그러니까 계수를 ft라고 할 때 t가 k일 때 0 되는 거 정수 k 개수 구해라. T 대신에 k 넣은 거야 그냥. 맞지? 됐죠? 그럼 k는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치? 자, 우리가 미분 배웠으니까 1에서 미분 가능해야 되죠. 그럼 첫 번째 뭐가 돼야 돼? 1에서 연속돼야 되지. 연속. 그럼 여기다 1 넣은 거 1 플러스 2b와 밑에다가 1 넣은 거 1 마이너스 3 플러스 a가 서로 같아야 돼. 이게 첫 번째 식이야. 그리고 얘 미분해서 1 넣은 거와 얘 미분해서 1 넣은 게 서로 같아야 돼요. 얘 미분해서 1 넣은 게 이게 좌극한 구한 거야. 얘 미분해서 1 넣은 게 우극한 거 한 거예요. 같아야 되잖아. 그치? 그럼 얘 미분해서 1 넣어주면은 2 더하기 2b. 얘 미분해서 1 넣어주면은 3 마이너스 6, 3 마이너스 6이네. A는 상수니까 미분하면 없어지겠지? 그럼 이거하고 이걸 연립해주면 A값하고 B값 나오겠죠. 됐지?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연속이니까 넣고 넣고 해서 같다라고 하고, 그 다음에 좌극한 우극한 구해야 되는데 그것도 미분계수에 대한 좌극한, 미분계수에 대한 우극한이니까 미분 때려서 1 넣고 미분 때려서 1 넣어줘서 그 둘이 어떻게 돼야 돼? 같으면 된다. 같으면. 1보다 살짝 작을 때 미분계수와 1보다 살짝 클 때의 미분계수가 서로 같으면은 1에서 미분이 가능하다 이거죠. 15a제곱이 5고 5b제곱이 3일 때 밑이 다 뭘로 바뀌었니? 3으로 바뀌었지? 3으로. 그러면은 이제 이걸 바꿔줘야 되겠네. 지금 3으로. 5의 b제곱이 a, 아, 5의 b제곱이 3. 그리고 여기서 15의 a제곱 돼 있지? 그럼 여기 15를 뭘로? 3 곱하기 5로. 여기 전체 a제곱 돼 있으니까 여기도 a제곱, a제곱, 요게 5. 그 다음 5의 b제곱이 3.
이렇게 해놓고 얘를 만들어야 돼. 얘는 지금 3의 a제곱 더하기 a 곱하기 b제곱. 맞지? 그럼 3의 a, 얘는 지금 이거잖아. 3의 a제곱 곱하기 3의 a 곱하기 b제곱. 이거를 구해야지 얘를 만들 수 있죠. 됐지? 응? 알겠니, 까지? 응. 그럼 이제 얘 두 개를 얘를 구하려면 이제 얘하고 얘를 뭐 해야 되겠어? 얘 두 개를 이용을 해서 만들어주면 되겠죠? 어떻게 하면 될까, 이거? 봐봐. 그치. 5의 b제곱이 3이라고 돼 있으니까 이거 전체를 어떻게 해? b제곱 이렇게 쓰자고. 그러면은 3의 ab제곱이 나오네. 3의 ab제곱 곱하기 5의 ab제곱이 5의 b제곱인데 5의 b제곱이 얼마야? 3이잖아. 이게 3이야. 그리고 여기도 또 5의 b제곱이 있지. 5의 b제곱이 얼마야? 3이잖아. 이거 봐봐, 얘. 5의 a 곱하기 b제곱은 5의 b제곱 전체의 a제곱이랑 같죠. 5의 b제곱이 얼마예요? 3이잖아. 그럼 3의 a제곱이지, 얘가. 여기가 3의 a제곱이에요. 그럼 얘 둘이 곱하면은 똑같네? 그럼 이게 얼마? 3. 답이 2번. 이렇게 되겠지. 알겠니? 아니, 그러니까 이걸 마구잡이로 푸는 게 아니라 문제를 봐봐. 어? 조건들을 먼저 보고 얘를 좀 잘 보고 얘를 만들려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를 고민을 해봐야 된다고. 어? 마구잡이로 푸는 게 아니라. 응? 이거? 어. 여러분들 이게 뭐죠? 이게 뭐야? 빨간색 박스. SN이지, SN. SN이 지금 N에 대한 몇 차시? 그럼 무슨 수열? 등차 수열. 공차가 얼마? 아, 2, 2, 2. N제곱 앞에 곱해지는 개수의 2배. 그럼 AN은 2n이고 첫 번째 항이 0이죠. 그럼 빼기 2. AN 바로 구할 수 있잖아. 어? 첫 번째 항 0이잖아. 첫 번째 항 0이니까 1 넣었을 때 0 돼야 될 거 아니야, n에다가. 맞지? 야, 아직도 이거 보고 딱 이렇게 안 나오면 어떡하니? 지금 선생님한테 등차 수열을 배웠는데, 어? 나한테 배웠으면 이거 딱 보고 딱 이렇게 나와줘야지. 아, S1이 A1과 같죠?
그럼 이제 얘는 만들어주면 돼. A4K 플러스 1은 KN 대신에 4K 플러스 1 넣어주면 돼요. A4K 플러스 1은 N 대신에 4K 플러스 1 넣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 K를 곱했지. 이거 전체에다가 K 이렇게 곱해주면 돼. 자, 정리해주면은 8K 플러스 2 빼기니까 8K고 K 넣어주니까 K제곱, 8K제곱이네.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8K제곱. 자, 8은 숫자니까 바깥으로 뽑아내고 시그마 K제곱 6분의 N에 N 플러스 1 두 개 더한 거, 거기다 전체에다가 8 곱한 거지. 약분하니까 4 되고 3 되고 약분하니까 7 되고 4 곱하기 10 곱하기 11 곱하기 7 이렇게 해주면 답이겠죠? 됐지? 알겠니? 응? AN이 0이 아니라 첫 번째 항이 0이라고. 아, 여기 S1, 여기 SN이잖아. S1이 A1과 같잖아. 그럼 에다 1 넣어주니까 0이네. 바보야? 뭐야? 어? 뭐야 이게 지금? 아니 이걸 몰랐다고 지금? 어? 복습 안 하지 진짜. S1이 A1과 같죠? 여러분들 S1이 A1과 같은 건 등차 수열일 때만이야, 등비 수열일 때만이야? 모두 다 가능하죠? 둘 다가 아니라 모든 수열에서 SN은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이지 등차 수열의 합이 아니에요. 어떤 수열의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을 우리가 SN이라고 표현을 하잖아. 뭔 말인지 알겠어? 너도 임마. 자, 다항함수 fx가 있어요. x가 1에 가까워질 때 분모가 뭐 됐어요? 0 됐죠? 그럼 분자도 2x 플러스 1은 0이 되지 않지? 그럼 f1은 뭐가 돼야 돼? 0 돼야 되겠지? 그러니까 얘가 뭐야? f'1인 거야 이게. 맞지? 그럼 1 넣어주니까 3 곱하기 f'1이 12, 즉 f'1이 얼마? 4예요. 1, f1 그래서 접선의 방정식 이거래. F'1이 4니까 기울기 얼마? M은 얼마? 4지? F1이 얼마였어 아까? 0이었죠? 1,0이지. 그치? 그럼 y는 4x 빼기 4 1,0 지나야 되니까 기울기 4면서 맞죠? M이 4고 n이 마이너스 4니까 제곱 제곱해서 하면 32. 응. 오늘 배운 거죠? 여기까지? 요건 내가 오늘 방금 알려준 거, 그치? 응. 여기 보면 간단하지? 응.
F2의 값을 구해라. 분모 0이니까 F2 넣어주니까 F2는 F2 빼기 4a가 0이지. 그러니까 F2는 4a네. A만 구하면 되네, 그치? 얘 미분해주니까 1. 얘 미분하니까 f'(x) 마이너스 2ax, 그 다음에 limit x가 2에 가까워지니까 x에 대해 2 넣어주면 되죠? 그럼 f'2 빼기 4a는 마이너스 18. 맞지? f'2가 얼마니까? 14니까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32. 그럼 4a는 32네. F2는 32. 맞지? 이건 로피타 정리 써버리면 되잖아. 그치? 여러분들 등차 수열이죠? 근데 첫 번째 항이 6이었는데 열 번째 항이 음수가 돼버렸어. 그럼 공차가 양수겠어, 음수겠어? 음수겠지. 그러니까 양수였다가 어느 순간 뭐가 되겠지? 음수가 되겠죠. 자, 얘 뭐예요? 1,6이고 얘는 10, 마이너스 12를 지난다는 얘기잖아. 그치? 기울기 구할 수 있죠? 10-1분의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6이지. 그러면은 9분의 마이너스 18이어서 마이너스 2네. 그럼 an은 마이너스 2n, 첫 번째 항 6 돼야 되니까 플러스 8 얘지? 그러면은 봐봐, 네 번째 항까지, 네 번째 항일 때 얼마예요? 0이지. 그럼 다섯 번째 항부터 뭐가 있어? 음수겠지. 그러니까 첫 번째 항부터 네 번째 항까지 따로 더하고 다섯 번째 항부터 20번째 항까지 따로 더하자 이거야. 왜냐면은 얘는 양수고 얘는 뭐니까? 음수니까. 절대값이었으면 다 양수로 바꿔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것들 다 더해서 나온 값에다가 플러스로만 바꿔주면은 되겠지? 그치, 그치. 어차피 계산하면 음수값 나올 거 아니야. 음수들을 다 더하게 되니까. 양수로 더해도 돼. 그럼 뭐 편한 대로 하면 되죠. 어차피 절대값 씌워서 더할 거기 때문에. 그럼 다섯 번째 항에서부터 20번째 항까지 합은 다섯 번째 항 5 넣어주니까 마이너스인데 2지. 20번째 항 마이너스 40에서 8을 더하니까 마이너스 30인데 32지. 항의 개수 몇 개예요? 16개 나누기 2. 얘는 34. 약분하니까 17. 뭐? 272. 272에다가 이제 첫 번째부터 네 번째까지 합. 첫 번째 항 넣어주니까 얼마예요? 6. 네 번째 항은 0. 항의 개수 4. 2로 나눠주니까 12. 더해주니까 284. 응. 자, 두 번째 항 더하기 3이 세 번째 항이죠? 여기 16이고, 요 세 번째 항이고 여덟 번째 항이야. 그럼 봐봐. 얘 되려면 공비 두 개 곱해야 되지. 얘가 얘 되려면 또 공비 두 개. 그치? 그러니까 얘는 R제곱으로 묶어주면 첫 번째 항 더하기 여섯 번째 항, 그것분의 첫 번째 항 더하기 여섯 번째 항이야. 이게 9지. 약분해버리니까 R제곱이 얼마? 9인 거야.
공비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R 얼마? 3이지? 그럼 여기서 이제 뭐 구할 수 있어요? 첫 번째 항 구할 수 있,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은 아니다. A3이 두 번째 항 곱하기 3이잖아. 그럼 얘하고 얘를 더해주면은 4배의 A2가 16이니까 약분해버리면 A2가 4네. 그러면 네 번째 항 되려면 얘 공비를 제곱해서 곱해주면 되겠지. 제곱하니까 9가 되고 곱하니까 4, 9, 36. 그 답이 36. 자, 얘는 얘가 얼마야? 100이지, 100. 10을 10개 더하니까 얘가 100이죠. 얘가 160이니까 얘가 얼마? 60이네. 뭐 끝이네. 자, 요놈의 역함수 gx에 대해서 y는 fx의 그래프와 gx 그래프 모두 1,3을 지날 때라고 돼 있지. 모두 1,3을 지난대. 그러면 fx가 또 어딜 지나겠어요? 3,1도 지나겠지. 맞니? 그럼 1,3 대입하고 그 다음 3,1 대입하면 a값과 b값 다 구할 수 있네. 맞지? 그러니까 역함수니까 f 역함수가 1,3을 지난다는 얘기는 fx가 3,1을 지난다는 얘기와 같죠? 아, 진짜 이거 수업 제대로 들었나? 야, 선생님이 역함수 공부할 때 뭐라고 했어요? 뭐라고 했어 내가? 그러면 선생님 뭐라고 했지? 역함수 공부할 때? 선생님이 역함수 구할 때 맨 처음에 뭐라고 했냐면 중요한 게 뭐냐? 역함수를 직접 구할 일이 있다 없다? 없다라고 했어요. 난 분명히. 역함수의 성질 이용해서 푸는 문제가 나오지 역함수를 직접 구하는 문제는 절대 안 난다고 했어. 절대. 어? 알겠어? 야, 이걸 역함수 구하고 앉아있으면 미친 거지. 아, 물론 공식이 있어요. 근데 몰라도 돼. 왜? 역함수를 직접 구할 일이 있어 없어? 없어. 여기 역함수 성질 이용해서 푸는 거예요. 알겠지?
두 개 다 이렇게 대입을 하면.